안녕하십니까, KIRORO HOBBY TV 기로로입니다. 오늘은요, 이큐과학의 혼자서 걸어가는 할매 워크메이트 척척이 로봇입니다. 참 많이 만든 것 같긴 하죠. 척척이 로봇. 어, 여기 있는 애들은 거의 다 만들어 본 것 같은데, 국회의사당 하나 안 만들어 본 것 같고, 그 다음에 헬멧을 안 만들어 봤는데 오늘 이 헬멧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큐과학이고요. 가격은 천이백 원이었습니다. 자, 꺼내보면 뭐 아주 간단하죠. 뭐 제 채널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척척이를 많이 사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이 만들었습니다. 이거 한 열 개쯤 만든 것 같은데 이제 음, 상당히 비율이 높은 그런 프라모델이죠. 이제 척척이가 남아있나 모르겠는데, 어, 한번 나중에 한번 또 창고방을 뒤져봐야 되겠습니다. 있을지. 자, 보시면은 요렇게 헬멧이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다리 두 개, 그 다음에 태엽 정상 작동합니다. 그 다음에 스티커. 이게 아, 애매한데? 어떻게 붙이라는 거지? 어쨌든 스티커, 그 다음에 샤프트죠. 축, 축이 필요하고요. 뭐 여기 보시면은 만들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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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었고, 얘하고 얘만 안 만들었네요. 지금 여기서는 이게 구십구 년 유월 밀레니엄 프라모델이네요. 부산 사하구 구평동 십구, 어딘지 모르겠지만 저는 부산에 안 살아봐서 음, 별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설명서는 이렇게 따로 있고요. 뭐 별로 어렵진 않아서 천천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만들면서 뭐 그동안 실패했던 게 있었나, 척척이 중에. 아, 전조 있었네. 전조가 그 저희가 안 좋았죠? 얘가 안 좋아서 망친 적이 한 번 있었고, 그러고 나서는 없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봅시다. 우선은 철심을 여기로 통과시켜라. 위쪽입니다. 여기 위쪽에 이렇게 홈으로 통과시켜야 돼요. 밑으로는 안 들어가고요. 여기에 다리를 또 끼워주고 요렇게.
반대쪽도 이렇게. 평소보다 이게 <laughs> 부품이 더 없네 진짜. 평소엔 그래도 한 서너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이걸로 끝입니다. 진짜 뭐 오 분도 안 걸리는데? 아, 이거 실망인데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끼우면 끝이에요. 야, 이건 좀 너무 날림인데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조립은 끝났습니다. <laughs> 야, 척척이 그동안 만든 것 중에 가장 조립이 빨리 끝난 그런 프라모델이에요. 벌써 조립이 끝났어요. 보다시피 이렇게 잘 굴러가고 뭐 어떻게 뭐 더 할 게 없네요. 스티커는 부착하는데 얘는 어떻게 더 부착하라는 거야? 어, 이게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이렇게 붙이라는 것 같은데 될지 모르겠습니다. 스티커 어, 여기다가 이렇게 부착해주고요. 이게 웃긴 게 스티커는 직선형이잖아요. 근데 이 헬멧은 곡선이란 말이에요. 그렇게 떠 울어요 이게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곡선형으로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지 않았나. 여기도 곡선형으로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곡선형은 아니거든요. 음, 그 다음에 밑에다가 또 브리지디, 브리, 브리디, 아, 발음도 잘 안 되네요. 어쨌든 브리지디, 브리, 아, 발음이 안 돼서 잘, 어쨌든 이 타이어 메이커였나? 그랬던 것 같은데, 아, 이거 조금 잘못 붙였네. 그냥 둘게요. 그 다음에 스티커 마지막 요 안쪽으로. 보통은 이렇게 하고 커버를 씌워줘야 되는데 얘는 스티커로 해서 착시 효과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. 아유 씨, 이게 붙이기가 제일 어려운 게 이거 같아요. 지금 보다시피 이래요. 안 맞아요. 아, 이거는 쉽지 않은 그런 그 난이도의 그 스티커입니다. 지금 현재로는 보다시피 이렇게 떴어요. 이제 그러려니 해주시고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요 옆으로 쏠려서 다시 붙이자니 힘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또 헬멧만 있는 것도 좀 괴기스럽긴 하네요. 하긴 먼저, 먼저 예전에 만들었던 건 닭이라든가 에, 뭐 그런 거보다는 조금 낫기는 한데 그래도 뭐 나름 엽기적이긴 하네요. 이게 의외로 시리즈가 많기 때문에 다 모으는 것도 꽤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갖고 있는 게 보니까 그 뭐냐, 어, 아이스크림 두 개나 있네요. 두 번 연속으로 걸렸나? 그 다음에 보니까 저 뭐냐, 카메라도 있고요. 치킨도 있고 수류탄도 있었고요. 또 뭐가 있었나 했더니 돈다발도 있었고, 그 다음에 그, 음, 프렌치 프라이도 있었습니다. 감자튀김. 자, 한번 잘 가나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? 어, 굉장히 잘 가죠, 이 정도면. 자, 다른 것도 한번 갖고 와볼게요. 어딨더라? 요게 굉장히 제가 초기에 만들었던 그런 척척인데, 보시면은 색깔이 미묘하게 달라요. 회사가 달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보다시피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봐도 똑같은, 똑같습니다. 이음매나 뭐 이런 거 봐서. 그래서 한번 얘랑 한번 두 개를 같이 한번 경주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. 오, 막상막한데 약간 그 감자튀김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음, 감자튀김이 조금 더 빨라요. <laughs> 힘도 좋고, 이 이큐가 전에 이제 회사가 아무래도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품질 면에서 어쩌면 똑같은 걸 수도 있겠지만 복불복일 수도 있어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재밌네요. 이런 모습도 있었고, 제가 갖고 있는 것 또 중에 이제 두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. 요 수류탄 있었고, 그 다음에 치킨 있었습니다. 어? 참 엽기적인 게 머리가 없어. <laughs> 그렇다 보니까 아우, 이거는 할로윈용이 아닌가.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정말 놀-, 무서울 것 같은 느낌의 그런 척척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척척이 여기 있으니까 요거까지 하면 네 개네요 지금. 그리고 뭐 햄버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다 꺼내볼 수가 없어서 그래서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척척이 로봇 시리즈 워크메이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KIRORO HOBBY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